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좀 쏠리드예요. 자, 쏠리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큰 상승이 있었죠. 6G 관련 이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으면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어때요? 급등하고 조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앞으로 실적이 더 탄탄할 건데, 얘는 양자 관련 컴퓨터 관련 이슈도 있었던 종목인데, 자, 쏠리드를 좀 봅시다. 얘는 미국에 굉장한 거래처가 많아요. 자, 보니 뭐 다른 거 없어요. 저는 이 대표이사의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자공학자 출신의 통신장비 한우물, 광통신, 그치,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서 쏠리드의 산업구조 이런 거 나오는데, 얘네들의 매출은 대부분 미국에서 나와요, 여러분들. 그리고 무선이잖아요, 이런 부분. 예, 그래서 지금 보면 회사는 보면 북미 쪽에 괜찮아요. 뭐냐면 이런 것들이요. 보고서는 6G 관련 사업 준비를 충실히 다진다. 그쵸? 그리고 북미 쪽에 굉장히 수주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얘는 미국 쪽에 이슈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볼 땐 이번 분기는 실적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자, 보시면, 자, 쏠리드 같은 보시면, 쏠리드를 보시면, 자, 공시 실적 내역을 보니, 그쵸? 뭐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보시면 2026년 나 10월 21일 날도 나온 것처럼 실적보다 주가가 먼저 반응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종목은 흐름을 좀 크게 보셨으면 좋겠어. 이때 흐름과는 다르고 박스권, 얘가 어떻게 보면 큰 박스권을 만들고 움직였던 흐름인데 여기가 돌파가 되면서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지금은 여러분들 월봉에서 기준이 되는 봉을 하나 잡아야 돼요. 월봉에서 기준봉은 뭐다? 우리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읍시다. 이렇게 음봉을 기준이 되는 봉으로 잡으면 음봉의 저점, 고점, 절반, 절반, 절반을 보시면 1번, 2번, 3번, 4번, 5번이라면 주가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2번이나 3번에 안착을 해야 돼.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의 음봉이에요. 그러면 고점, 저점, 그쵸? 절반, 절반, 절반이죠. 그래서 8,300원이 지금 확실히 돌파가 돼야 되는 거야. 주봉에다 8,300원을 거요. 주봉에다가 8,300원을 거요. 300원을 긋고, 그쵸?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여기가 확실히 돌파가 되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돌파가 되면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종목을 이제 일봉에서 자, 분석을 자세하게 드리기 전에 소통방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해요. 소통방은 여러분들과 제가 소통을 하는 방인데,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과 가장 하고 싶은 게 뭘까요?
소통을 하고 싶어요. 먼저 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리는 것보다는 먼저 여러분들 보유 종목을 상담을 해드려서 보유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좀 다시 짜야 될 것 같죠. 짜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입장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입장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링크는 또 설명란에 있습니다. 유튜브. 자, 그럼 8,300원을 이렇게 긋고 하나는 또 자리를 이렇게 긋고 여기에 절반을 걸고 손절은 잡아야 돼. 그래도 7,200원, 8,300원. 자, 8,300원. 그쵸? 7,200원 이렇게 긋시다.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결국 뭐다? 예, 여기, 그쵸? 여기가 확실히 안착이 되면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손절선 잡으면 돼요. 그래서 지금 버텨도 되고, 제가 볼 때는 여기 조만간 올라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종목 관련해서는 좀 버텨요. 상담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고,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저는 로봇주 무조건 사야 돼요. 지금까지는 대형 로봇주들이 올랐다면, 그쵸? 지금은 이제는 이거 로봇의 손기술, 그쵸? 정밀 부품주 있죠? 이 부품주를 사야 돼요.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 미래 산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 로봇 쪽으로 갔어요. 로봇 쪽으로 하고 있었죠. 저는 로봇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보이시죠? 로봇 팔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로봇 팔이 중요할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전부 다 로봇이 아무리 발달해도 여러분들 정밀 액추에이터, 그쵸? 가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물류, 철강, 제조 모든 로봇 확산에 보다 절대 필수 핵심 부품이죠. 손가락을 만들 수 있는 부품이 나와야 돼요. 이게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물류업계는 혁신이 되겠죠. 아마존, 쿠팡 등 글로벌 물류 기업들이 로봇 도입이 가속화되겠죠. 그리고 철강업계는 어떻게 되겠어요? 완전 혁신이죠. 맞아요. 능률이 엄청 올라요. 자동차는 어때요? 맞아요. 현대, 기아차 등이 정밀 조립 로봇을 확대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잡한 부품 조립은 어떻게 될까요? 고성능 구동 시스템 없이는 불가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로봇 액추에이터가 핵심인데 보시면, 자, 영상에서 보이시잖아. 철강을 들죠. 또 어때요, 여러분들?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고 철강을 들어올리고 반도체 작업을 뭐가 해요? 로봇 팔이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그렇다면 영상에서 확인된 핵심 기술은 뭐예요? 초중량물을 여러분들 이송해요. 그쵸? 마이크로 정밀 조립을 해요. 보다 완전 무인화 자동 생산 라인이 구현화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현재 시장은 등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쵸? 2030년이 되면 150조 이상이 돼요. 글로벌 액추에이터 시장이 보다 예, 30배라는 거죠. 그리고 대량 상용화 예상 기간은 2년이에요, 여러분들. 그럼 얼마 안 남았죠, 여러분들.
지금 이 투자 포인트 및 경쟁력, 독점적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사야 되고요. 안정적인 수주래요. 지금 삼성과 현대, LG의 독점 공급 계약을 하고 있어요. 현재 글로벌 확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다 국내 유일의 정밀 액추에이터, 손가락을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고요. 대기업 독점 공급으로 안정적인 매출이 구조되고 글로벌 정부 R&D 과제 다수 참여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들. 글로벌 시장 진출을 통한 성장 동력까지 확보됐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주가 4만 원이에요. 4만 원. 충분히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죠. 자, 강력한 상승 모멘텀 있고 기술적 돌파가 되고 중장기 성장 엄청나죠. 장기 비전도 엄청나요. 그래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자, 우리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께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종목 영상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영상에 있는 번호로 로봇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